그러니까 수학이 다 언어의 언어, 외국어 다루듯이 하는 겁니다. 연속. 미분 가능하다의 정의가 뭐지? 미분 가능의 정의. 미분계수가 존재함. 미분계수가 존재함. 이게 교과서입니다. 미분계수가 존재함. 나중에 면접장에 가거든 교수님께서 학생 미분가능성이 뭔가? 딱 물었는데 네, 우 미분계수 좌 미분계수라고 말을 뱉었거든. 저랑 인연이 없다고 말해주세요. 거의 치욕적인 말인 거예요. 다시 뭐라고? 교과서에 미분계수가 존재함. 미분계수의 정의가 뭐지? 이게 지금 수투하고 있는 거예요. 수투. 자, 다시. 미분 가능하다는 말은 연속이고 왼쪽 기울기 오른쪽 기울기가 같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고 그냥 정의대로 말하면 저식이 존재하는 거예요. 이 네모 박스를 일러서 다섯 글자로 뭐라 부르죠? 평균 변화율이라고 부릅니다. 그놈의 극한입니다. 그리고 오늘 여러분이 반드시 머릿속에 새길 것은 결국 이 개념마저도 요 네모 박스로 생겨먹은 녀석의 극한이라는 생각을 다시 머릿속에 새기고 최종적인 연산은 항상 극한으로 끝난다는 생각을 해줘야 돼요. 물론 저기 접선의 기울기고 뭐 등등등 얘기는 여러분이 다 아는 거예요. 도함수가 연속이란 말의 정의는 뭐냐? 그럼 이게 이미 연속이고 도함수라는 것은 F로부터 한번 미분된 함수이기 때문에 당연히 도함수에 대하여 극한하고 도함수에 대하여 함수값하고 같다 하면 이게 바로 도함수가 연속이라는 것의 정의입니다. 괜찮아요? 그럼 정의상 다음 같은 얘기가 되는 거예요. 어떤 함수에 도함수가 x equal a에서 정의되어 있다. 이 말 뜻이 고등학교 1학년 용어로 f'에 a를 대입하면 이 값이 존재한다는 말이겠죠. 그럼 그 말의 뜻이 사실상 fx 함수 자체가 x equal a에서 어쩌다고? 미분 가능하단 말하고 동의하고.
해서 계속 강조드리는 거예요. 미분계수란 도함수에서의 함수값을 지칭합니다. 도함수에서의 함수값을 지칭합니다. 그럼 연산하는 방식이 지금 두 종류처럼 생겼는데 미분계수를 도함수를 구한 후 숫자를 대입하여 찾아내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 정의대로 이렇게 찾는 방법이 있어요. 그렇지? 다시 한번 해요. 미분해서 수치를 대입하여 찾는 방법이 있고 극한식을 일일이 동원해서 찾는 방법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수투의 기본 체제에 따르면 fx 함수가 예를 들어서 x의 세제곱일 적에 저 함수 1에서의 미분 가능성을 따지렵니다. 그럼 당연히 여러분들께서는 뭐 그런 것도 물어요? 하겠죠. 당연히 미분 가능이죠. 저게 왜 미분 가능이죠? 라고 물으면 뭐 그런 것도 또 질문하시는 게 새삼스럽게 부드럽잖아요, 곡선이. 이렇게 말할지도 모르겠다는 거예요. 네. 애초에 그 함수는 실수 전체 범위에서 미분 가능 함수로 이미 설정됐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럼 이제부터는 그 자리에 그런 함수가 아닌 놈이 들어올 수도 있잖아. 그지? 그냥 물음표의 함수가 다 들어올 수 있잖아요. 그럼 반드시 얘 개념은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다시 f'1의 정체가 뭐라고? 그럼 여러분 순식간에 limit x가 1로 가는 극한에서 x 빼기 1분의 fx 빼기 f1이라는 것을 그냥 머릿속에 새기고 있어요. 저 그냥 숙어예요, 숙어. 됐지? 얘를 찾는데 어떤 사람이 f'(x를 구한 후 이렇게 대입하려는 태도, 이게 미적분에 오면 위기가 된다는 뜻이에요. 함부로 집어넣는 게 아니라. 그럼 언제는 가능한 거냐? 저 꼭대기에 이런 단어가 있으면 네 맘대로 해도 된다, 이런 의미. 그러나 이런 말이 딱 사라지잖아. 그럼 너 드디어 위기에 닥쳐 있어 라는 경고음이 울리고 있다는 거야. 함부로 집어넣는 게 아니라는 거죠. 이 점을 염두에 두시고. 자, 도전. 어떤 함수 fx가 a의 오른쪽에서는 gx, a의 왼쪽에서는 hx로 정의됩니다. A에서 미분 가능하다는 말하고 함수값 일치, 기울기 일치, 이 둘은 같은 말인가요? 이렇게 물은 겁니다. 그럼 이제 어쨌든 조금 전에 약간 열심히 먹여놨으니까 신중 모드로 전환했을 것이고 뭔가 아닐 듯한 느낌이 생기기 시작해요. 미분 가능하면 이렇게 생겼다. 참가지 이라고 말하면 몰라야 돼. 이렇게 되면 저걸 미분 가능이라고 단정 지을 수도 있다. 참가지. 여러분이 고등학교 2학년이었으면 손들라고 했을 텐데 여러분 3학년이니까 선생님 손들라고는 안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참 3학년이 괴로운 거야. 2학년 정도 되면 손 드세요 하면 난 모르니까 자연스럽게 손을 들게 되는데 3학년이 딱 되잖아. 아씨, 약간 쪽팔리기도 하고 수투인데 이런 마음이 들면서 괴로워요. 심지어 선생은 그걸 이미 고려해가지고 손 들라고도 안 해. 그럼 난 몰라. 집에 가. 미쳐버리는 거지. 네, 반드시 이 안 간 사람은 손도 들어주시고, 네, 그래도 안 될 사람은 <laughs> 집에 가면서 네, 이동원 선생님을 찾든 선생님 찾아와서 질문해주세요. 이 말은 애초부터 G함수도 H함수도 A에서 미분 가능을 전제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건 극단적으로 말하면 GX하고 HX 함수 두 개가 x equal A에서 접한 사태를 말합니다. 그걸 조각내서 만든 함수가 저라는 거죠. 이 말이 가요? 이 값이 존재해서 같단 말인 거니까 애초부터 이 두 개의 함수의 미분 가능성 자체를 이 식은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 말 속에는 얘 자체가 미분불능이고 얘 자체가 미분불능이어도 네, 이 미분 가능성은 있을 수가 있습니다. 난 잘 모르겠는데요. 손. 난 잘 몰라요. 아, 정말 의심스럽다 진짜. 다 이해한단 말이죠. 좋아요. 지나가려고 그래요. 우리는 어쨌든 이제 고등학교 수학의 끝에 왔어요. 그래 이제부터는 1, 2, 3학년 때 배웠던 모두를 총정리하는 차원에서 세상에 등장하는 모든 함수들을 분리하기로 작심했습니다. 1. 세상에는 연속 함수가 있습니다. 맞죠? 불연속인 함수는 미분을 아예 논하지도 않죠. 그래서 1그룹으로 연속인 예쁜 함수를 모았습니다. 그 안으로 다시 들어가면 미분 가능한 함수들이 또 있습니다. 맞아요? 그럼 연속이 돼 미분 불능 함수가 있지. 연속이지만 미분 불능인 함수가 있잖아요. 네, 여러분 벤다이어그램의 반례에 해당하는 지점에 가서 대표적인 두 개의 함수를 잠깐 체크하세요. 여러분 머릿속에 그릴 수 있는 가장 대표적인 반례가 뭐죠? 꺾인 거죠. 꺾인 거. 이게 수투적인 수준에서 그런 함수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함수가 있습니다. 좀 전에 막 해본 연속이지만 미분 가능하지 않은 대표적인 함수. 주어진 저 함수는 x가 0으로는 극한을 취하면 제로입니다. 연속입니다. 미분계수의 정의에 따라 써보면 진동합니다. 이 두 개를 생각해 줍니다. 하나는 수투, 하나는 미적분. 다음.
크게 다시 연속함수가 있어. 미분 가능 함수들의 세계가 있고 이 지점에 얘도 있고 이런 함수도 있다는 거예요. 근데 말이죠. 그 함수의 도함수가 연속인 함수가 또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분 가능하단 말하고 도함수가 연속이란 말은 다른 말입니다. 그렇죠? 아까 써봤지? 이거는 미분계수가 존재함. 도함수의 입장에서는 함수값이 존재함. 이거는 도함수의 극한과 그 함수값이 같음. 이 말이지. 그럼 여기도 반례가 또 있을 거 아니에요? 저곳에 들어갈 함수. 역시나 조금 전에 써봤던 그 함수입니다. 대한민국에 말이지 이상한 논리들이 있을 수 있는데 언젠가부터 명제나 어떤 성질을 논할 때 반례를 외는저치고 수학을 못한다는 이상한 말들이 떠돌아다닙니다. 물론 반례만 외려 하면 응? 한없는 반례가 있기 때문에 아니 되는 것이지만 어떤 논리를 정당화시키기 위해서 반례 한두 개쯤 알아두는 것은 무조건 중요합니다. 그래야 내 머릿속에 어떤 명료한 명제들이 정립이 돼요. 꼭 이상한 사람들이 이상한 말들을 막 해대기 시작해가지고 여러분들이 혹시나 이런 반례에 대해서 무지해져 버릴까봐 <laughs> 드리는 말씀. 됐지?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 이 말하고 이 말하고 이 말이 다 다르다는 거지. 됐죠? 정의도 써봤고 이 차이도 정리해봤어요. 그렇다면 일단 우리의 모든 생각은 이 안으로 다 집중시킵니다. 바깥쪽은 다 논하지 않으려고 해요. 연속을 전제로 해서 이 말하고 이 말 사이의 관계를 따져봤는데 따지다 보니까 대부분의 함수는 그 말하고 그 말이 같아요. 몇 개의 이상한 함수들만 달라요. 이런 얘기예요. 그 몇 개의 이상한 함수가 바로 이런 부류의 함수. 그 함수의 모습은 여러분 지금 교재에 다음 페이지, 다음 페이지쯤에 그려져 있습니다. 거기 보이지? 무한 진동하는 함수. 참고로 저 그림은 y equal x의 제곱이라는 이런 곡선을 경계선으로 해서 저러기를 무한히 하는 함수입니다. 이 근방을 zoom in, zoom in, zoom in, zoom in해도 계속 동일합니다. 프랙탈적으로 생겼습니다. 블랙홀처럼 생겼습니다. 얘를 이런 단어로 이제부터 지칭할 테니 매우 좁은 범위 안에서 한도 끝도 없이 오락가락한 놈, 이런 놈을 의미한다고 생각하세요. 얘에 비해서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다항함수든 삼각함수든 지수함수든 로그함수는 이런 현상이 없어요.
이런 함수들을 당분간 단선적인 함수라고 부르겠습니다. 단선적이란 말은 주민, 주민, 주민하면 직선에 가까운 곡선들을 말합니다. 그래서 세상에는 두 부류의 곡선이 있어요. 무한진동하는 곡선하고 단선적 곡선이 있습니다. 우리는 다음 시간쯤에 단선적 곡선은 그 말하고 그 말이 같다는데 이럴 겁니다. 이놈은 그렇지 않다는데 도달하게 됩니다. 그리고 시험에 이런 문제만 나오기를 손꼽아 고대하게 됩니다. 그러면 효과적으로 문제를 공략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